드디어 쿠폰이 나왔습니다. 이 쿠폰은 제가 알기로는 3월 26일까지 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일단은 다행히 뭐 하루만 또 되는 게 아니라 기간이 꽤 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제 쿠폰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벤트 센터를 들어갈게요. 지금 이런 로딩은 좀 없애줬으면 좋을 텐데, 자, 쿠폰명은 2026년에 대표팀은 북중미에서 만나요. 쿠폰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과연 김정웅 선수, 송범근 선수 이런 식으로 나왔네요. 마지막으로 진화를 좀 해볼게요. 지금 이진이니까 이거 붙지 않을까? 그래도 3진은? 붙네요, 진짜. 이거죠. 네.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